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오키나와 본섬의 아름다운 전통 가옥에서 느껴지는 고즈넉한 분위기, 자연과 하나 되는 공간에서 일본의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발견하세요. 여기서는 고요하면서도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저녁이 찾아오면 오키나와의 거리마다 화려한 전구가 밝혀집니다. 붉은 등불이 반짝이는 밤거리에서 특별한 반전의 매력을 느끼며 현지 음식을 탐험하는 시간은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입니다. 다양한 상점과 사람들이 오가는 이 거리에서 오키나와의 독특한 문화를 직접 체험해보세요. 사람들이 나누는 웃음소리와 맛있는 향기가 뒤섞인 공간에서 진정한 오키나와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알몬트 호텔 나하 겐초마에는 오키나와 본섬 중심에 위치해 있으며 편리한 교통과 훌륭한 서비스로 손님을 맞이합니다. 대중탕과 맛있는 조식, 친절한 직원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알몬트 호텔 나하 겐초마에는 다양한 유형의 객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자의 니즈를 충족시켜줍니다. 예를 들어 컴팩트 더블룸은 아늑하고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으며 편안한 더블 침대와 함께 15평방미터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은 무료 와이파이와 정돈된 환경을 자랑하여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이 호텔은 나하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다양한 관광 명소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합니다. 청결하고 현대적인 시설이 갖춰져 있어 고객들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최고의 장소가 됩니다. 친절한 직원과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독특한 오키나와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 알몬트 호텔 나하 겐초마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더욱 편리한 숙박이 가능합니다. 호텔 내에는 세탁 서비스와 안전금고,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며 공용 공간에서도 편안하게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판매기와 코인 빨래방도 있어 여행 중 필요한 모든 것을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풍성한 아침 뷔페를 제공, 신선한 재료와 맛있는 요리로 하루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아침 메뉴가 준비되어 있어 고객들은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아침을 즐기며 좋은 하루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함께 여행의 시작을 특별하게 만드세요. 베셀 호텔 캠파나 오키나와는 청결하고 친절한 서비스로 유명하며 다양한 시설과 훌륭한 조식을 제공합니다. 아메리칸 빌리지 근처에 위치해 관광과 쇼핑이 용이해 가족여행에 적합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베셀 호텔 캠파나 오키나와에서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갖춘 다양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에어컨과 무료 와이파이가 마련되어 있어 오키나와의 더위 속에서도 최상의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발코니 또는 테라스에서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하며 휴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호텔은 오키나와 본섬의 중심에 자리하고 있어 관광과 해양 스포츠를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고객들은 편리한 교통시설과 다채로운 편의시설을 통해 편안한 숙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환경과 깨끗한 객실은 여행객들에게 소중한 안식처가 되어줍니다. 호텔 내에는 에너지 넘치는 휴가를 위한 다양한 부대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사지 서비스와 온수 욕조, 피트니스 센터, 테니스 코트 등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있어 고객들은 피로를 풀고 최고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경험을 제공받습니다. 베셀 호텔 캠파나 오키나와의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준비한 다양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아침 식사는 뷔페 형식으로 제공되어 여행의 시작을 풍성하게 채워줍니다. 공용 주방도 마련되어 있어 손님들은 간단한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 기회를 갖습니다. 프린스 스마트인 나하는 나하 시내에 위치하여 편리한 접근성과 깨끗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무료 조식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편안한 숙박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프린스 스마트인 나하는 총 149개의 현대적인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 각종 여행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더블 침대 객실은 14제곱미터로 안락함을 제공하며 넉넉한 공간을 갖춘 트윈룸은 17제곱미터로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객실을 예약하여 편안한 숙박을 경험하세요. 나하의 중심부에 위치한 이 호텔은 도심과의 근접성 덕분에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주변에는 역사적인 관광지와 맛집이 많아 오키나와의 매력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프린스 스마트인 나하는 시내에서의 완벽한 휴식처가 되어줄 것입니다. 무료 와이파이, 안전금고, 수화물 보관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손님들이 편리하고 쾌적하게 지낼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로 항상 깔끔한 환경을 유지하며 주차 공간을 제공하여 자동차 여행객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매일 아침 제공되는 continental 아침 식사는 신선한 빵과 과일, 시리얼 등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여 하루를 준비하는 데 최적입니다. 또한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여러 종류의 맛있는 요리를 경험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식사를 함께할 수 있습니다. 프린스 스마트인 나하는 나하 공항에서 가까우며 택시와 리무진 버스를 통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는 다양한 레스토랑과 쇼핑 명소가 있어 여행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주는 환경입니다. 오키나와 본섬을 여행하는 데 있어 최적의 숙소 선택이 될 것입니다.